최신 맥북프로 M1 프로 16인치는 혁신적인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M1 프로 칩셋과 16코어 GPU 덕분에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편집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어 프로페셔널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.io.
16GB의 넉넉한 램과 512GB의 빠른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는 세련된 감각을 더하며 16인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화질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기기에 완벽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우아한 디자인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